4, 4, 3, 3, 2, 1, 1.
물약 안 먹은 사람 까먹지 말고 먹어요. 물약.
또 돌려줘.
밀리 네모 힐러가 2개. 밀리 네모 힐러가 2개. 힐러가 2개라고. 힐러가 2개. 건축님 여기 내가 밟을
네.
칼드벌 해줘. 씹어. 좋아. 정거 터지고 난 뒤에 좀만 닉다 써줘. 그러면 우리가 들어갈 때 써줘. 지금 짤 세지 말고요. 바닥 저거 힐러가 밟아. 신기나 옴무가. 오케이, 둘이 하나씩 밟으면 될게. 쫄, 짤, 암사 4번. 나머지 바닥. 그러니까 바닥이를 맞추는 거. 밀리가 가까운 거다. 밀리가 저 오른쪽이다. 오케이. 아, 이게 저 거기. 오케이. 나 지금 몰라, 안 보여. 다면강타 중이라 안 보여. 바닥.
줄 도발 좀 해줘.
그냥 둘이 같이 잡아. 괜찮아. 딜 널널하다. 그냥 둘이 같이 잡아. 10% 닫았지? 둘 같이 잡아. 괜찮으니까. 나머지 바닥 밟고 씹는 거야. 아직. 씹어.
어.
그래서 주반이야 쫄지 마. 주반이야 제발 쫄지 마. 더 저기 파할 수 있잖아. 오케이. 제집 흡선. 탱이 먼저, 님이 먼저 들어가 줘야 돼. 아, 이거 밀리가 저 멀리 가자. 밀리가 그냥 힐러가 두 개로 가. 그냥 힐러가 두 개, 힐러가 두 개야. 힐러가 두 개. 원거리가 저 멀리 있는 거 가고. 힐러가 두 개로 와. 아, 그냥 괜찮아. 그대로 가. 그대로 가.
됐어. 그대로 가서 하기만 해.
두 개가 맞춰줘야지. 두 개가.
됐어. 다 맞았어.
바닥 밟아. 나머지 바닥 밟아.
예, 됐어.
바닥 밟으면 나와. 바닥 생기니까. 세포.
이렇게 아프지?
이동. 내가 도발했어.
아, 욕망, 욕망, 욕망.
좀 너무 뭉치지 마. 너무 뭉치지 마. 뭉칠 필요 없어. 바닥 밟을 준비. 불기님 잘 하시고. 바닥 밟고 이동할 거야. 여러 명 밟을 필요 없어. 알아서 다 됐죠. 갈게요. 바닥 나온다. 거기 바닥 밟지 마. 줄할 준비. 도발해주고. 줄할 준비. 잘했어. 양꾼이 잘하면 돼. 양꾼만 잘해.
오케이. 양권 힐 챙겨줘. 10억. 됐어, 두 개야. 양권 힐 챙겨줘. 탱이 그냥 쓰면 돼. 쫄지 마. 흡선 올리고. 피 보고 재활이야. 바닥 밟고 재활이야. 내가 밟을게. 님이 안으로 들어가.
음.
야, 규탄 없어. 제발 규탄 없어.
어, 큰 거 없다. 규탄, 규탄.
짤만 세지 마. 야, 밀리가 네모다. 아니야, 그냥 밀리가 좀 멀리 가자. 밀리가 두 개. 밀리가 두 개로 가. 밀리가 두 개로 가. 밀리가 두 개로 가. 꿀바님 일로 와. 꿀바님 탱 본진 쪽으로 와. 신축 신축 신축. 오케이.
맞춰. 어.
이동. 따라와.
따라가.
바닥 한 번이야. 바닥 한 번.
나갔다 올게.
탱 나가고. 내가 밟을게. 바닥 한 번이야.
도발 찍었어요.
야, 탱 이쪽 구석으로. 여기 구석으로. 여기 구석으로. 잘해봐. 나 뭐 안 보인다. 뭐 알아서 해봐라. 여기 없다. 여기 오케이. 움직여. 잘 봐. 천천히 해. 천천히. 오케이, 끝났어. 10을 준비 아직 아니고. 10을 준비만. 나 나갈게. 10억. 됐어. 나 혼자 걸렸어. 내 쪽으로 와. 그냥 탱이 내 쪽으로 와.
지금 이거 터지는 거 보고 갈게.
이쪽에 파킹할 거야. 이쪽에. 바닥 밟아. 나머지 바닥 밟아.
이거 밟을게, 내가.
이거 내가 밟을게. 두 번이야. 두 번. 아, 한 번이네? 어, 두 번이야. 두 번. 두 번이야. 제발. 이거 나 바로 바꿔 나와. 바로 바꿔 들어와. 줄만 하면 돼. 그냥 일로 와. 줄만 해. 줄만 살려. 가서 힐러 줄만 살려. 힐러 가서 줄만 살려. 줄만 살려. 줄만 살려. 깨지. 알데노로. 알데노로.
알덴으로
희손 희손 희손. 희손이나 고치.
살려. 됐어.
자, 맞췄지? 냄새 쳐 그냥. 물약 왔어. 물약 먹어. 전부 다 물약 먹어. 바닥 두 번이야.
나갔다 올게.
바닥 두 번이야. 말했어.
바닥 탱돼 있는 거 밟아야 돼.
바닥 두 번이야. 바닥 두 번이야.
센터에 4개.
바닥 두 번이야.
내가 밟을게, 내가 밟을게.
됐어. 그냥 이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냄드만 치는 거야. 쫄 차단하면서.
도발 찍었어.
알겠지? 야, 이건 그망 쓰면 어떡하냐 지금.
도발 찍었고, 큰 줄 붙어요.
차단하고 냄드만 치는 거야. 냄드만. 냄드만 쳐.
아이씨, 못 찍었다.
냄드 붙여 가운데로. 내가 도발했어. 가운데로 붙여. 짤만 하고 냄드만 쳐. 야, 밀리가 나가. 밀리가 나가는 거야. 밀리가 그냥.
마음의 변화 나가야지, 누구야? 아, 님이구나.
나야. 이거 탱이 못 나가잖아. 짤만 봐. 짤. 짤만 봐. 줄 안 맞춰도 돼. 짤만 봐. 줄만 맞지마 그냥. 짤만 봐. 짤 봐야 돼.
나갔다 올게.
님 나가지 마. 그런 거 이때.
냉.
나가는 거 아니야. 규탄이 세잖아.
아, 그렇구나.
그망도 쓰면 안 되는 거야. 바로 미리 전에 썼어야지. 방패.